그림에서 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이다. 가 오에이씨가 이십팔, 오씨비가 오십 도일 때 와이 마이너스 이엑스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외심이고요. 그럼 이십팔이면 여기도 이십팔, 오십이면 오십, 여기가 x니까 여기도 x가 되겠네요. 일단 요 이십팔, 오십, x 이거 한 개씩 더한 거의 합이 구십 도가 됩니다. X를 구해보면 x 더하기 오십 더하기 이십팔 해준 값이 구십. 이거 두 개 더해보면요, 칠십팔이니까 구십에서 칠십팔 빼면 십이. 그래서 x는 십이 도가 됩니다. X는 십이 도 이렇게 구해지고요. 여기가 십이면 이쪽도 같이 십이 도가 되고, 여기 오십이면 이쪽은 오십. Y는 이거 두 개 더해서 육십이. 이렇게입니다. Y는 육십이 도. 그래서 y에서 이엑스 빼는 거니까 육십이에서 이거 두 배, 이십사를 뺍니다. 빼면은 삼십팔. 답은 삼십팔 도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